어때요?
돌처럼 돌처럼 생겼어요.
어? 돌처럼 생겼어? 말랑말랑 보들보들하지 않았어? 자, 예쁜 손. 너 엄청 용감한 친구구나. 자, 이렇게 다 모자 쓸 수 있어요? 응, 고마워. 아빠 보고. 아빠 보고. 야, 엄청 잘 어울리네. 대단하네.
아우, 머리가 따가워.
따가워? 어, 이상하다. 얘 엄청 편안하게 잘 있는데. 안 움직이고.
아우, 머리가 따가워서, 아우, 손톱, 아우, 손톱.
자, 여기도 올라갈 거야. 아빠 봐주세요. 어른. 아빠 보세요. 아빠 보세요. 아빠 보세요. 옳지. 아, 잘하네. 아저씨랑 여기 해줄 거예요. 이렇게 만져줄까? 이렇게, 이렇게. 아이, 따뜻해.
난 엄청 따가웠어. 손톱이 아팠어.
잘하네. 살, 살, 천천히.
아, 그래서 돌처럼 생겼어.
아이, 보들보들. 옹.
보들보들하지.
자, 이제 안녕. 빠이빠이. 잘했어.